자, 여러분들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를 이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를 이다라고 힌트로 받았고요. 자, 그 다음 힌트로는 얘들아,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가 마일이다를 힌트로 받았습니다. 자, 문제에서 풀으라고 하는 것은 에프엑스, 에프엑스, 지엑스 이렇게 멀쩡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들어있는데 우리는 멀쩡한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극한은 뭔지 몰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지 그냥 에프엑스의 극한과 그냥 지엑스의 극한은 모른다 그거야. 그래서 우리는 요놈의 분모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각각 곱할 겁니다. 자, 여긴 분배가 이루어지게 되겠고요. 자, 식을 정리하시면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분모엔 뭐가 생기냐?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생기고 마이너스 두 번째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가 생깁니다. 분자에는 뭐가 생겨요? 여기 삼 또 있죠? 자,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생깁니다. 자, 그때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은 이다라고 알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를 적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에다가 이를 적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의 극한이 마일이다라고 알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마 일을 적을게요. 그 다음에 식을 정리를 해주시면은요. 자, 이, 어, 삼 곱하기 이 빼기 마이너스 일분의 삼 곱하기 이가 되겠고, 자, 요것만 정리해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죠? 어, 육 더하기 칠이니까 분모 칠, 그 다음에 분자에 삼 곱하기 이니까 육 해서 칠분의 육이다 라고 하는 극한값 찾아주면 정답이 사 번 되겠습니다.